네, 안녕하십니까, 플랜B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신박한 물건을 한번 갖고 나와봤습니다. 새해가 되면서 낚시용품 신제품이 많이 출시가 되고 있는데요. 어, 저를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지금 관심, 궁금증, 도대체 이거 멍미 이런 기대감도 있으시고 우려도 있으실, 그 다음에 꼭 한번 사보고 싶은데 선뜻 손이 안 가는 그런 제품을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자, 언박싱을 해봅니다. 강철합니다. 낚시는 인생이다. 마, 맞는 말인가요? 동일레저에서 신제품이 나왔습니다. 에어봉돌이라고 돼 있어요. 에어봉돌. 제가 에어울프는 아는데 에어봉돌은 처음입니다. 보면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개봉하자마자 저는 좀 놀랬습니다. 굉장히 큽니다. 보시면 제 손가락 한마디, 봉돌이 이만해요. 이만합니다. 생각해보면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얘는 봉돌을 가지고 영 점 오 그램을 조정을 해줘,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생각한 것보다 상당히 깁니다. 재볼까요? 재봐야겠습니다. 오 센티미터. 사, 십 호입니다. 사에서 사 점 오 그램짜리 봉돌이 오 센티미터입니다. 길이가. 기존에 있는 봉돌, 이건 카멜레온인데요. 요거는 뭐 한 일 센티미터도 안 될 것 같죠? 재볼까요? 요게 한 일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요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거는 뭐 글쎄요, 이거 고민을 해봐야겠어요. 저는 이렇게 클 거라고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 사실 저는 이 봉돌을 쓰지 않습니다. 전 고리 봉돌을 쓰지 않는 사람인데 제, 저는 유동 봉돌을 쓰잖아요. 그래서 이 낚시는 유동 봉돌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구, 구매를 하시면 안 돼요. 보시면 이게 고리 봉돌용입니다. 이렇게 두 개가 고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마 아래고 이쪽을 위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 그냥 금속 용기, bombe, 이런 걸 bombe라 그러죠. 무슨 통 이렇게. 근데 그런 느낌이 납니다. 뜯어보겠습니다.
자, 나중에 이거 제가 자세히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이 상품 카탈로그를 봤는데 좀 뭐랄까 이 스펙에 대해서 자세히 일러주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좀, 어, 왜 그러지? 좀 그냥 너무나 뭐 설명도 없이 그냥 이렇게 나와서 의아했는데, 어, 좀 이런 게 좀 있네요. 봉돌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단 엄청 큽니다. 깁니다. 어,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거 찍으려고 샀어요. 저는, 저는 이거 안 쓰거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사 점 팔 그램에서 사 점 오 그램? 뭐 이렇게 돼 있어? 그래서 이제 화살표가 그려져 있고요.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돌리라는 거지? 빠지는데요? 아, 이만큼 빠집니다. 오 센티미터였는데요. 지금 얼마까지 빠졌냐면 보자. 일 센티미터 정도가 빠지는 것 같아요. 일 센티미터가 빠집니다. 보시면 이제 플라스틱 같아요. 플라스틱 같고 얘가 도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그래서 보시면 여기는 이제 그 미끄럽지 말라고 슬립이 되지 말라고 이렇게 그 파놨어요. 그래가지고 뭐 물이 묻어도 이렇게 잡고 조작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으실 것 같아요. 공기가 어디로 들어가는지는 모르겠어요. 그거, 그런 것 좀 일러주셨으면 좋겠는데 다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저는 이거를 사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어, 일단 이 봉돌이 갖춰야 할 가장 중요한 덕목은 제가 아, 이따 실험을 할 건데요. 줄을 걸어서 당겨볼 겁니다. 강력하게. 그래가지고 이게 밀리면 안 되거든요. 변형이 있으면 안 되거든요. 변형이 있게, 이게 만약에 나사가 풀린다든가 그러면 못 쓰죠. 봉돌로. 왜 그러냐면 저희가 수초에 걸리면은 줄이 터질 때까지 당겨버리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게 풀려가지고 부력의 변화가 있다 그러면은 저는 봉돌 가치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만들어진 상태로 봐서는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진공으로 돼 있나? 원리를 모르겠어요. 공기가 들어가고 빠지고 어디 들어가는 데가 있나? 물은 안 들어가나? 그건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이게 진공 bom배인가? 저는 제 머리로는 솔직히 이해가 안 됩니다. 이거 생각하신 분은 참 고, 낚시인들을 위해서 고민을 많이 하셨어요. 동일 라이스 에어 봉돌. 가격은 안 써놓으셨네요. 하나에 사천 원입니다. 그러면 일단 이걸 가지고 부력이 얼마나 자유롭게 조정이 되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학실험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보시면 찌 고무가 있죠? 이 밑에 쭉 올려보면 바늘이 있습니다. 바늘. 얼마나 당겨도 얼마나 버티는 그 실험까지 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그 채비를 간략하게, 찌도 똑같은 찌고요. 보시면 바늘 하나밖에 없어요. 요게 한 사 점 오 그램 됩니다. 그래서 줄도 어, 이렇게 놔둘 겁니다. 줄도 끊었어요. 간섭을 줄이려고요. 자, 그러면 에어봉돌을 잠가서 얼마나 나온지 보겠습니다. 요게 지금 사 점 오 그램 정도짜리 찌 됩니다. 바늘에 걸었습니다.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깊이 넣었다가요. 볼까요? 예, 부력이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아, 바닥에 닿네. 이런 멍충이. 아니에요? 자, 케미가 살짝 잠겼습니다. 그럼 여기서 띄우려면 봉돌을 풀르면은 될까요? 지금 제가 최대한 잠가놓은 상태입니다. 그럼 풀어보겠습니다. 느낌상 한 삼분의 일 정도 같아요. 될 것 같습니다. 넣어보겠습니다. 봉돌이 뜨겠죠? 떴어요. 네. 아까 케미가, 케미가 절반 정도 나와 노출되어 있었는데요. 어, 거의 케미 완전 노출이 돼버렸습니다. 어, 잠깁니다. 약간 잠기네요. 그러면 조금 더 풀어보겠습니다. 조, 조정이, 조정이 됩니다. 한 네 바퀴 정도 더 풀었습니다. 어, 어, 생각보다 미세한 조정이 되는데요? 어, 요 맞춤을 제가 제일 좋아하거든요, 지금. 이 찌, 케미 찌고무랑 끝단, 맨 아래쪽에 딱 거기 지금 맞춰졌네요. 조정 성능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더 풀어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조정입니다. 지금 많이 풀었어요. 이제 한 번 정도 더 풀으면은 어허, 어, 세 마디 정도가 나왔어요. 세 마디 노출이 됩니다. 잘 되는데요? <laughs> 자, 그럼 마지막에 한번 다 풀어보겠습니다. 이야, 이 조정폭이 상당히 큽니다. 몸통이 나왔죠, 지금?
어... 네, 기능성은 합격점을 주고 싶습니다. 지금 보시면 봉돌이 일 센티미터가 더 길어진 단점은 있지만 <laughs> 봉돌이 좀 과하게, 과하게 길어진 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 지금 이 동일, 동일 레저에서 얘기하는 그런 부력 조정은 우리 낚시꾼들이 원하는 부력 조정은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단 지금 저 안에 공기가 들어가 있다면 온도 변화에 따른 그 변화까지는 제가 측정을 못, 못할 것 같습니다. 그걸 하면 쫓겨나니까요, 집에서. 근데 생각보다 지금 제작사에서 얘기한 그 부력 조절 범위 안에 들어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세 마디가 딱 노출되어 있죠? 제가 지금 뭐를 할 거냐면 여기서 저 봉돌을 줄을 연결해서 당길 겁니다. 그래서 저게 우리가 그러니까 어떨 때는 그런 경우까지 있잖아요. 부들이나 갈대 걸려서 잡아 당기면 원줄이 터질 때 그런 경우가 비일비재하죠. 그럼 대물 낚시를 했을 때 아니면 낚시를 하다가 장애물에 걸려가지고 당겼을 때 과연 이 에어봉돌이 유동이 있는지 없는지, 벌어지는지 안 벌어지는지 전 그게 궁금합니다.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대로입니다. 지금 보시면 요, 요 정도 빠져 있습니다. 여기다 줄을 차, 줄을 묶어서 저번에 실험하다가 바늘을 욕조에 놔두고 나갔다가 제가 유튜브를 은퇴할 뻔했습니다. 완성이 됐습니다. 줄 양쪽에 줄을 묶었어요. 그래서 당길, 당길 겁니다. 이 상태로 당겨 보겠습니다. 줄이 힘없이 터져버리네. 네, 이 상태죠? 당깁니다. 줄이 터졌습니다. 이 회를 했습니다. 이 회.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네. 삼 회. 삼 회 실험을 했습니다. 인장강도 실험. 그래서 이게 밀리지 않고 부력의 변화가 없다면 기능상 문제는 없다. 변화 없습니다. 합격. 지금 제가 삼 회를 했습니다. 삼 회를 해서 줄이 세 번 다 터질 때까지 당겼습니다. 원줄은 삼 호였고요. semi flo, semi floating 삼 호였습니다. 굉장히 강한 줄이었는데요. 낚시하면서 원줄이 터진 적이 없었어요. 목줄로 나갔지만 근데 전혀 지금 이 실험으로서 저희가 제가 지금 얻게 된 거는 제, 지금 제 우려였다. 굉장히 상당히 빡빡하게 물려 있어서 당겨도 봉돌이 밀리지 않고 위치의 변화가 없어서 부력 변화는 없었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줘도 못 써요.
왜냐? 저는 고리 봉돌을 안 쓰거든요. 이것이 다 시청자 여러분들 궁금증을 해소시켜 드리기 위해서 제가 무려 만 오백 원을 투자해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저도 속은 후련하네요. 아, 여기서 이것으로 방송을 마치면 또 플랜비가 아니죠. 한 발짝 더 들어가야 됩니다. 네, 아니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합니다. 뜯어보겠습니다. 하, 제가 이거를 안 쓰려고 했는데 무림에서 사용이 금지된 비기입니다. 어쩔 수 없이 쓰게 되네요. 이 녀석으로 앵앵앵 해가지고 내부를 보겠습니다. 사람 손으로는 안 될 것 같아요. 기계를 이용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러고 싶은 마음은 없었습니다. 그냥 빈 캔입니다. 캔, 본배 용기고요. 그 다음에 오링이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아래 위로 이거 어떻게 조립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요거는 풀리고요. 이 밑에 건 풀리고, 보시면 밑에 건 풀리고요. 여기 지금 피스가 여기 밑에까지 관통이 되어 있습니다. 새 건데 요거는 풀릴 것 같아요. 이건데 사람이 이렇게 손으로 풀 수는 없고요. 이 공구를 가지고 제끼면 만 오백 원이 날라갔습니다. 떡을 사 먹었습니다. 보면은 그렇게 구조는 어렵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게 본배입니다. 본배, 에어 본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요런 링이 안에 이걸 뭐라, 뭐라 그러더라? 와셔? 이런 게 있어가지고 잡아주고요. 이게 잡아줍니다. 잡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보시면 피스가 있어요. 이것도 사람의 손으로는 풀 수 없는데 기계로 자꾸 당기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피스, 피스가 관통돼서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 줄을 잡아줍니다. 아, 저는 이거 왜 해보냐면 이게, 이게 쓰다 보면 좀 오래돼서 혹시 이게 빠져버리면 어떻게 할까 이런 또 우려심이 한번 해봤는데요. 사람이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사람의 손으로 힘으로 풀 수 있게 체결이 된 건 아닙니다. 제가 저도 지금 니퍼랑 플라이어를 써서 지금 간신히 빼냈는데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오링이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죠. 오링이 두 개가 들어가 있고, 본배 안에 이렇게 체결이 됩니다. 이렇게 체결이 돼서 작동이 됩니다. 위, 위아래로 되면서, 근데 지금 이 상태로 봤을 때는 그 공기가 들어가거나 빠지거나 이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공기가 들어가거나 빠지는 상태는 아닌 것 같아요. 저도 뭐 제가 이쪽으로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뭐 이 정도 제가 총평을 하자면, 아, 요거는 일단 적합한 분은 예민한 낚시를 추구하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양어장 하우스 이런 데 가서 예민한 낚시 하시는 분들은 빨리빨리 그 신속한 시간 내에 부력을 조정해서 대응을 할 수 있는 빠른 대응이 필요한 그런 하우스 낚시에는 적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재미도 있고요. 또, 또 조정하면서 뭐 부력을 낮추고 높이고 이러면서 이제 붕어의 그 찌올림, 그 다음에 반응을 보는 게 굉장히 재밌거든요. 그런 거 하시는 분한테 적합할 것 같습니다. 단지 지금 문제가 보면 이게 개당 사천 원이에요. 그래서 좀 진짜 허걱했는데, 어, 저 같은 경우 낚시 한번 가면 재수 없으면 세 개, 네 개, 뭐 수초밥 가면은 다섯 개까지도 막 터지고, 어, 많이 터트리, 공격적인 낚시 하시는 분들은 열 개도 터트리시는 분이 있잖아요. 그런 걸 고민해 보면 좀 부담은 됩니다. 부담은 되는데, 어, 저는 이거 개발하신 분한테 참 칭찬은 한번 해드리고 싶어요. 어, 고민을 해서 이렇게 좀 새로운 컨셉의 새로운 아이디어 용품이 나왔다는 게, 어, 낚시 문화 발전에 도움이 좀 될 것 같고요. 뭐 저희가 무조건 비판만 하는 것보다도 소비를 하고 또 좋은 건 괜찮은 건 괜찮다고 얘기를 해줘야지 또 이런 시도가 이루어지고 또 실패도 할 수 있지만 또 그걸 발, 발판 삼아서 더 좋은 용품이 나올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좀 우려스러운 부분은 그 공기 수온 변화에 따른 그 변화가 얼마나 될까. 공기, 공, 공기도 수축하고 팽창하지 않습니까? 용적이 변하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에 따른 부력 변화를 제가 실험을 못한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실험을 많이 해보시고 판매를 하시겠죠? 인터넷에서 개당 사천 원에 팔고 있는데 저는 제 바람이 있다면 조금만 싸졌으면 그런 생각은 있습니다. 다대 낚시 하시는 분들은 좀 접근하시기가 약간 부담스러운 가격이 아닌가 싶, 싶네요. 플랜비에 더 많은 실험을 하고 싶은데요. 쫓겨날 것 같아요. 지금 뭐 욕실도 개판이고 그래가지고 에어봉돌에 대한 궁금증 어떻게 조금이라도 해소되셨나요? 저는 그거면 만족합니다. 제가 뭐 아바타로 해서 시범 케이스로 사서 실험도 해보고 하면 구매하시는 시청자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럼 플랜비의 리뷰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